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입니다. 어, 한 주가 흘러가고 월요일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 한 시 육 분 좀 지나가고 있는데, 일단은 뭐 이번 주 한 주도 우리 여러분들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요, 국내 이제 줄기세포 시장 중에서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비교가 되는 게 이 네이처셀하고 또 코오롱티슈진, 그쵸? 이 두 가지 기업을 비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일단 뭐 상업화가 된 메디포스트는 좀 제외를 해야겠죠. 이미 국내에서 상용화가 되어 있고 지금 미국에서도 뭐 진출하려고 열심히 힘을 쓰고 있는 얘는 일단 좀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오롱티슈진과 네이처셀 좀 이렇게 비교를 해볼 건데, 제가 이제 메디포스트를 제외하면 코오롱티슈진과 네이처셀의 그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계속 네이처셀만 좀 찍어드리는 이유, 항상 이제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네이처셀을 왜 봐야 하는지, 그리고 주가의 상승은 언제부터 시작될지 좀 이런 부분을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여러분들 어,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네이처셀 이야기를 하려면 솔직히 말하면 이제 우리가 코오롱티슈진을 좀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유는 딱 간단한데, 뭐 같은 관절염 계통에 대해서 또는 같은 줄기세포, 그리고 서로가 항상 비교 대상이기 때문에 이 두 기업에 대해서 이제 갑론을박도 좀 많아요. 그래서 뭐 코오롱티슈진의 인보사 자체가 현재 뭐 미국 임상 삼 상 중에 있는데, 임상 단계만 놓고 보면 솔직하게 말을 해서 우리가 뭐다? 코오롱티슈진이 앞서 있다. 네이처셀하고 코오롱티슈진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앞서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네이처셀보다 앞서 있다라고 하지만 저는 이제 시장에서 코오롱티슈진을 볼 때 항상 단서를 붙입니다. 임상은 앞서 있어요. 솔직하게 코오롱티슈진이. 근데 근데가 문제예요. 이 코오롱티슈진이 이천십구 년 인보사 사태 이후에 규제 신뢰를 크게 잃은 회사라는 거예요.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게. 그죠? 그러면 지금의 리스크에 있어서 임상 실패 리스크가 아니라 저는 이제 신뢰하고 이제 법적인 문제, 이게 이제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좀 자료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좀 보면서 우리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오롱티슈진입니다. 어, 핵심부터 조금 말씀드리면 임상 데이터는 있어요. 근데 규제 리스크가 좀 큰 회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왜 제가 규제 리스크가 좀 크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냐면요, 현재 인보사는요 미국 임상 삼 상을 다시 진행 중에 있죠. 그래서 임상 단계만 좀 놓고 본다라고 하면 네이처셀보다 앞서 있는 건 사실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지만 과거에 무슨 문제? 바로 식약처에서 코오롱 줄기세포에 대한 이액세포가 연골세포가 아닌 신장 유래세포로 확인되면서 허가를 취소했다라는 점. 자, 그런데 네이처셀도 마찬가지로 퇴행성 관절염 시장을 타겟팅하고 있지만 인보사 사태로 인해서 주주들의 걱정이 많은 건 팩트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이 신뢰에 대한 문제점만 좀 본다라고 하면 인보사에 대한 핵심만 딱 짚어볼게요. 자, 이천십구 년 인보사 사태를 저는 빼놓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당시에 인보사가 식약처로부터 판매 중단 그리고 품목허가 취소까지 갔는데 이유는 단순하죠. 허가받은 세포와 실제 사용된 세포가 달랐다라는 거예요.
인보사의 주성분 중 하나인 이액이 식약처에다가 허가받을 당시에 제출했던 연골세포가 아니라 신장 유래세포라는 사실이 뒤늦게 확인이 됐다는 거. 그러면서 문제가 생긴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건 아셔야 돼요. 신장 유래세포는요, 증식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코오롱은 이 사실을 알고도 숨겼는지가 이게 사건의 트리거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우리가 뭐 인보사가 좋다 아니다 이걸 떠나서 저는 신뢰의 문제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런 기사까지 나오면서 대국민 사기극이다, 엄청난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지금 이 문제 해결됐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진행 중이에요. 일단적으로 이웅렬 명예회장은 뭡니까? 형사재판 일 심에서 무죄가 나왔어요. 근데 그 당시에 재판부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성분이 바뀐 것을 인지하고도 고의로 속였다 보기 어렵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민사재판에서도 그 소액주주들이 제기한 육십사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청구에서도 코오롱 측이 승소를 하면서 이 코오롱 티슈진의 판결에는 어, 성분이 달라졌어도 효능이나 유해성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투자 판단의 중요사항을 허위로 기재한 것이 아니다라고 판결을 내버립니다. 자, 이러니까 주주들 어때요? 속이 타죠. 자, 그리고 현재 대법원 삼 심 대기 중에 있는데 정리를 해보자라고 하면 인보사가 뭐 임상은 잘 가고 있지만 이런 법 규제 리스크는 아직 끝났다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의 결론만 얘기를 드리면 이러한 사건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변화된 모습을 바꾸기 위해선 일단적으로 임상이 달려있지만 기업 가치에는 그런 신뢰가 묶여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장기적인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 어때요? 부담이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그렇다 보면 네이처셀은 뭐가 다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이처셀도 식약처에서 반대를 맞았고 라정찬 회장도 주가 조작 혐의가 있는데 이렇게 말을 하실 거 아닙니까? 물론 네이처셀도 문제가 있죠. 당연합니다. 자, 그래서 네이처셀 자료를 좀 보게 되면요. 자, 네이처셀의 핵심은 뭡니까? 지금 상업화 직전 단계 규제 완화 수혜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근데 얘도 문제가 있어요. 이십오 년 팔월에 식약처가 어때요? 조인트스템의 품목 허가를 최종 거부하면서 이때 많은 투자자들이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거의 포기를 했었어요. 그때 주가 얼마나 빠졌어요, 여러분들? 이때잖아요. 팔월 육일. 이때, 이때 주가가 미친 듯이 바닥을 꽂았다고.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팔월 육일. 이때가 지금 품목 허가를 최종 거부하면서 주가가 폭락했던 때. 그런데 저는요, 네이처셀의 이 사건 자체를 조금 냉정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이처셀은요, 식약처의 임상적 의미 부족이라는 점 하나 때문에 좀 반려가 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성분 문제나 또는 허위, 조작, 안전성 이런 데에서 문제가 생겼나요? 전부 아니라는 겁니다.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즉 이거는 여러분들 식약처에 대한 해석의 문제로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계적으로는 유의미하지만 환자가 체감할 만큼은 아니라는 그런 판단, 그죠? 그러니까 네이처셀은 행정소송을 하면서 특정위원 배제 요청을 하고 국제기준으로 바라봐라, 식약처가 너무 자의적이고 과도한 기준점을 내세웠다 하면서 소송을 걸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네이처셀이 굉장히 중요한 선택을 했다, 소송한 것 자체가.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 소송에 있어서 본질적인 부분은요, 뭐냐면 일단 규제 기준이 과도했는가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줄기세포 치료제는 전 세계적으로도 기준 자체가 빠르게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 그죠? 특히 고령화 퇴행성 질환 분야가 뭡니까?
조인트스템 같은 그런 치료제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뭐 조건부 승인이라든지 좀 유연한 해석들이 좀 늘어나야 되는 게 추세인데, 이걸 가지고 또 국내 정부에서 뭐라고 합니까? 해외 원정 치료 나가는 자국민을 잡기 위해서 정부가 규제 개선까지 한다라는 그런 뉴스까지 나왔었어요. 그래서 뉴스 잠깐 보면요.
국내 제도가 미비해 해마다 수조 원대의 줄기세포 치료 비용이 일본 등 해외로 유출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네이처셀은 막힌 회사가 아니라 규제 변화의 바로 앞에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저한테 또 한번 질문 던질 수 있어요. 어떤 질문일까요? 야, 코오롱티슈진하고 네이처셀하고 지금 너가 말한 거라면 어차피 코오롱티슈진이 더 임상이 빨리 돼서 성공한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왜? 놓고만 봤을 때는 코오롱티슈진이 더 빨라 보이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다른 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임상 삼 상이 끝나면 끝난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후기 임상, 중기 임상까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 코오롱티슈진은 허가 취소 이력과 법적 분쟁에 대한 지속성을 지금 가지고 있죠. 자, 이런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 그런데 네이처셀은 그에 반면에서 허가는 반려가 나왔었지만 허위 성분의 문제가 있었나요? 전 이것만 놓고 얘기를 할게요. 자, 코오롱티슈진 줄기세포 치료제 임상 당시에 할 때 식약처에다가 승인을 받을 때 어떤 걸 냈습니까? 맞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네이처셀은 그런 부분이 없다라는 거. 자, 그러면 자, 허위 성분에 문제가 없는 네이처셀, 그렇죠? 허위에 관련돼서 문제가 있었던 코오롱티슈진. 자, 에프디에이는요, 그리고 뭐 식약처는 과거의 이력을 절대 잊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으로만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기준점이라는 게 있어요. 임상 삼 상을 만약에 성공하더라도요, 승인 거절 사례가 꽤 많습니다. 특히 지금 뭐 줄기세포 시장은 안전성이나 장기 데이터, 임상적 의미 이 세 개를 동시에 요구를 해요. 왜? 누가 지금 먼저 뚫어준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임상이 끝나더라도 승인에 대한 그런 리스크가 뭡니까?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이처셀은 되고 왜 코오롱티슈진은 안 돼라고 생각할 거 생각을 들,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추가적으로 코오롱티슈진은요, 단일 파이프라인이잖아요. 한 번만 더 실패하면요, 사실상 끝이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네이처셀은 뭡니까? 임상 결과에 따라서 재설계, 재도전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규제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수혜 가능성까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여러분 당연히 네이처셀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결론만 내서 얘기를 드리자고 하면요, 지금 뭐 코오롱티슈진의 임상 삼 상, 아직 그리고 네이처셀은 임상 삼 상 진입 단계 중에 있는 상황인데, 자, 임상 단계라는 숫자가 여러분들을 가장 쉽게 속인다라는 거. 즉 임상 삼 상이라는 말 자체가 거의 다 온 것처럼 느껴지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저랑 여러분들의 차이점이 좀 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하루 아니 매일을 네이처셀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자료든 차트든 계속 보잖아요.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은 뭡니까? 일상생활 하시면서 잠깐 잠내서 차트 보고 기사 뜨면 잠깐 보고, 당연히 저와 차이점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매번 찍어서 올려드리는 건데, 그만큼 뭐 네이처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점이나 또는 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지 제가 그래서 다 설명드리잖아요. 어떤 유튜버를 봐더라도 저만큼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지껏 제가 말한 대로 시나리오대로 지금 네이처셀이 흘러왔고 이러한 흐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네이버나 뭐 유튜브, 종토방 이런 데 검색하시고 가실 필요 없이 저 하나만 보고 따라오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네이처셀만큼은. 그러면 자, 네이처셀에 대한 핵심 타점이라든지 정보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떻게 받는지 제가 잠깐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 화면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놓겠습니다. 자, 이 번호로 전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댓글이나 설명란에 제가 문자 바로 보내기라고 해서 링크를 걸어뒀어요. 링크만 누르시면 저한테 바로 문자가 좀 들어오시기 때문에 지금 모바일로 신청 중이라고 하시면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항상 시초가의 종목을 좀 안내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저번 주 금요일인가요? 일월 구일 우림 피티에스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우림 피티에스 과연 몇 프로 상승했길래 지금 이렇게 말을 하는가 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일월 구일 시가 만 육천오십 원에 시작을 해서 그때 몇 프로 올랐습니까? 거의 상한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랐죠. 어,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오늘 또 어때요? 일월 십이일 이십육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다라는 점. 자, 오늘 한번 봅시다. 제가 일월 구일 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 다시 재체크를 했을 때 어떻습니까? 이 거래일 만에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때 제가 일 차에는 시초가 부근에 잡으라고 했어요. 일 차에는. 자, 이 차 얼마? 만 사천 원에 추천해드렸습니다. 이 차는 만 사천 원. 보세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보면서 재미를 좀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하게 뭐다? 네이처셀을 가지고 가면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유적인 부분이 좀 있으시면 이런 네이처셀 말고도 우리 우림 피티에스 같은 종목들 잡아보면서 조금씩 재미를 보시면서 우리가 시드를 좀 키워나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만약에 뭐 시초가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자, 그분들은요, 댓글이나 설명란에 제가 문자 바로 보내기 클릭만 하시면 저한테 바로 문자가 들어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들어와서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종목들이 매일매일 나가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이 오늘 나왔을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네이처셀 차트를 좀 봐야겠죠. 야, 이거 뭐 최저가 뭐 찍어주고 지금 뭐 난리가 난 상황이죠. 아까 오전에는 지금 한 이만 삼백오십 원까지 어, 내려갔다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이만 백오십 원까지 또 내려갔다 왔네. 자, 그런데 뭐 우리가 걱정할 건 뭐 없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말을 하느냐. 지금 뭐 어딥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박스권 라인 안에서 계속 놀고 있잖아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던 거. 자, 최저점 만 칠천 원. 어, 이 부분에서 어디까지? 이만 원 딱 이 사이까지는 뭐다? 이때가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구간이고, 이 박스권 안에서는 우리가 뭐다? 놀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주가가 계속 떨어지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지난번 금요일이죠. 금요일 장에서 우리가 뭐 있었습니까? 이때 저가 이만 원까지 내려갔다 왔잖아.
그쵸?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는 그래요. 어차피 이만 원 부근에서 지금 지지라인을 형성해주고 지금 주가 어떻습니까? 이만 육백 원. 이만 육백 원에서 지금 떨어지냐고요, 여러분들. 이만 원에서 자꾸 위로 튕겨 올려주죠. 자, 그런데 현 구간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쵸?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이만 원과 만 칠천 원 이 사이에서 어차피 놀 거기 때문에 이거 아니면 우리가 대응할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오히려 저는 주가가 이만 원 위에 있으니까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 막 걱정하는 건 이거잖아요. 뭐 지금 대차잔고나, 그쵸? 뭐 공매도, 아니면 저 증권사들끼리의 지금 뭐 그런 장난질, 거래량들이 막 장난질하고 있죠. 자, 이런 게 문제라고 좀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래요. 어차피 우리 여러분들 어차피 똑같습니다. 지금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 그쵸? 여기 매물대랑, 그쵸? 그리고 삼만 원대 여기 위에 있는 초중반에 있는 매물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뚫고 올라가냐, 우리 여러분들 이거 걱정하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내려갈 거면 만 칠천 원 밑까지는 그냥 쭉 내려가라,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고. 이거 어떻게 소화할 건데 라고 하시면서 오히려 그냥 내려가라고 말씀하신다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하는 게 뭡니까? 우리 매매 동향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어느 정도 답이 있다. 자, 여러분들 기존에 외인들 들어왔던 거 다 빠졌었잖아요. 근데 외인들 물량 어때요? 슬슬 조금씩 다시 들어오면서 와 있고, 자, 기관이랑 금투는 들어와 있는데 지금 매도세를 이어지고 있는데 개인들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어. 자, 이 흐름만 좀 본다라고 얘기를 하면요, 지금 뭐냐, 외인들이 왜 사지부터가 걱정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외인들의 비중이 어떠냐면요, 여러분들 거의 팔 퍼센트에 입박합니다. 지금 팔 퍼센트 들어왔다고 거의. 흐름만 봤을 때. 그러면 우리가 주가가 상상 올라갔을 때 시점만 본다라고 얘기를 하면요, 외인들이 들어왔을 때 주가가 움직였더라는 걸 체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주가가 지금 회복세를 보이는 거는 외인들의 물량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지금 회복세가 조금씩 보여지고 있는 건데 외인들이 지금 틀어막고 있어주는 거잖아. 개인들이 매도를 하는 걸. 자, 그러면 외인들은 왜 비중을 늘려갈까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개인들이 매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전 딱 하나라고 생각해요. 사천억. 이 사천억 원에 대한 투자 관련 내용에서 확실치가 않다 보니까 아, 이거 에프디에이 내용만 가지고는 이제는 주가가 올라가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매도를 하는 거라고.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이거를 외인들이 받아준다라는 거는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외인들은 왜 받아줘? 에프디에이 내용만 있으면 그냥 왜 받아주는 걸까? 자, 여러분들 제 생각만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지금 외인들이 받아주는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만 좀 설명드리는 부분인데, 자, 오히려 우리가 자, 에프디에이 미팅 전 또는 가속 승인 전 투자 관련해서 두 가지 방향성을 좀 예를 들고 싶어요. 자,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 되기 전에 투자를 받는 거랑, 그죠? 가속 승인을 되고 나서 투자를 받는 거랑 어떤 게 투자금이 더 많이 받을까 생각만 해보세요, 여러분들. 당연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가속 승인 이후에 투자를 받는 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자금력이 더 클 거 아니야. 왜? 자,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 지금 조인트 스템에 관련해서 투자를 받게 되면 어느 정도 네이처셀은 뭡니까? 희생을 감안하면서 좀 받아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미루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라정찬 회장이 언제입니까? 오월은 돼봐야 투자금에 대해서 좀 확실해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의미는 뭡니까 여러분들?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 여부를 확인을 하고 나서 투자를 받겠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투자금 대비가 내가 이천억 받고 로스나는 부분을 안고 떠안고 이천억 받을래? 또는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 이후에 어느 정도 로스는 있지만 사천억 이상을 투자를 받을래? 지금 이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네이처셀도 머리를 쓴 거야. 오월에 투자를 받겠다? 그거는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 여부를 두고 나서 투자 얘기가 나왔으면은 오히려 더 좋다 이거예요. 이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라고. 근데 우리가 막연하게 뭡니까? 사천억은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 라고만 그냥 말씀하시는 분들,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 이런저런 내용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사천억에만 무지하게 계속 때려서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진짜 할 말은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내용 중에 투자를 받는 조건에 있어서 어떤 쪽이 더 좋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니 지금 투자를 받는다 안 받는다 그걸 떠나서 주가를 올려놓고 유상증자 때려버리면 이것도 걱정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역으로 생각해봐요. 지금 외인들이 비중을 늘려가는 이유가 유상증자 하려고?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의 생각과 저의 생각이 너무나도 확연히 차이가 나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말하는 부분들이 맞을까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점이 맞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외인들은 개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공포 매도에서 물량을 다 쓸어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죠. 생각의 틀만, 그러니까 흐름만 좀 본다라고 하면은 분명하게 뭡니까? 우리가 생각을 바꿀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재료가 뭘까? 외인들이 들어오는 지금 재료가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월에 있을 가속 승인에 대한 협의 일정이라는 거야. 이것 때문에 지금 외인들이 비중을 뭡니까? 늘려가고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지하게 그냥 사천억에 대해서 투자금이 애매하니까 어차피 에프디에이 내용 나와도 이 사천억 투자금 애매하잖아. 그러면 말짱꽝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매도하시는 분들 정말 바보인 거예요. 외인들은 비중을 왜 늘려가겠어 그러면. 맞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시야를 좀 넓게 보고 흐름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체크를 할 때 꼭 체크를 하고 가야 하는 부분들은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체크를 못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혼자 할 수 있다? 혼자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보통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그런 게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가 있는 겁니다. 저 이 선생이 있는 거라고요. 그죠? 자, 네이처셀에 대해서 핵심 정보들이나 타점, 대응 구간이나 제가 딱 포인트만 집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실 건 뭐다? 포인트만 딱 잡아서 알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알려주는 내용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런데 그게 어렵냐? 엄청 쉽잖아요. 화면에 번호 보이시잖아요. 전략 문자 보내고 댓글 서명란에 문자 자동 보내기 링크 딱 한 번만 누르면 제가 포인트 딱 잡아서 전달해 드리는데 그게 여러분들 어려운 일인가요? 정말 딱 삼 초면 되는 부분인데 이게 어렵다라고 하시면 정말 저도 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자, 정말로 네이처셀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고 분명하게 지금 고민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제가 도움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자, 설명란 댓글란에 문자 자동 보내기 링크만 클릭하셔서 스트레스 안 받고 네이처셀 우리가 끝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좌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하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한 번 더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고민을 최대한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다라고 하시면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